예, 오늘 시간에는 여호와의 이름이 동방에서 올라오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자녀들을 그 이름으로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호와의 이름이 동방에서 올라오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에서 이 땅에 큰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 큰 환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 큰 환란에 들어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이루실 때 그 이름으로 백성들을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1장 7절 말씀이 마지막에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를 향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다 족속을 구원하실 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유다 족속은 계시록 7장에서 인침받게 될 유다 지파를 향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족속을 포함해서 택하신 이스라엘 각 지파를 긍휼히 여기시게 되고 역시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다 족속을 구원하실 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그 이름을 독생자에게 주시게 됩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시게 되는데 그 이름을 독생자에게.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자, 여기에서 내가는 독생자, 내 아버지의 이름은 독생자의 아버지의 이름이요 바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그래서 독생자가 그의 아버지 이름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그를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생자가 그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독생자를 증거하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생자가 언제 그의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게 되는가? 마지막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그 일들을 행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독생자가 그 이름으로, 그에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이방을 심판하게 됩니다. 이사야 30장 27절에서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자, 여호와의 이름으로 원방에서부터 올 때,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올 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이방을 그 진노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른다는 것은 그가 멸하는 키로 백성들을 괴롭혔던 이방을 까부르는 것. 그래서 그 일이 바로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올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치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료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30장 26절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실 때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그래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실 때 독생자를 통해서 그 빛이 나타나게 됩니다. 독생자를 통해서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난다는 것. 그래서 그때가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날 때요. 모든 육체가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와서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게 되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햇빛은 7배가 되어서 일곱 날의 빛과 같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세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47편 2절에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자, 여기서 별들은 택하신 이스라엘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택하신 백성들, 그 백성들이 계시록 6장에서 큰 환난에 들어갔다가 계시록 7장에서 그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큰 환난에 들어갔던 백성들을 모으신다는 것. 그래서 그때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극히 큰 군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실 때요, 그 흩어진 자들을 모으실 때요, 상심한 자들을 고치실 때요, 그들의 상처를 싸매실 때. 그래서 이때가 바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시게 되는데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이사야 41장 4절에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시게 됩니다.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신다는 것은 첫사람 아담부터 이 마지막에 택하신 백성들까지 구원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첫사람 아담부터 이 마지막에 택하신 백성들까지 무덤을 열고 일으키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실 때요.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라고 말씀하시는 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대를 불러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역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실 때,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시게 되는데, 여호와께서는 아버지이시요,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 안에 계셔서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그 아들 안에 계셔서 아들은 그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게 되고 백성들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 2절에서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자, 여기서 말씀하는 이 다른 천사가 바로 계시록 10장에서 구름 속 무지개의 형상을 가진 힘센 천사요. 그가 바로 독생자. 그 독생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바로 동방에서 올라온다는 것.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시게 되는데, 바로 이 힘센 천사 독생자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와 독생자를 따랐던 제자들이 바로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유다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인침을 받게 되는가? 요한복음 3장에서 그의 증언을 받는 자들이 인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증언은 바로 하늘의 일이요, 그의 증언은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이요, 이 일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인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땅에 큰 환난을 면하고 바로 이 인치는 우리의 자리에 들어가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